상임대표 노기보 인사드립니다. 네. 어, 제가 김제에 어, 활동을 한 지가 벌써 삼십 년이 넘는데, 어, 이번 어, 그 우리 김제 시민들이 에, 힘을 모아서 또 마음을 모아서 이렇게 집회를 열어간 것은 아마 처음인 것 같습니다. 벌써 칠 차가 되었습니다. 아마 김제 시민 여러분들이 에, 이 나라를 변화시킬 것 같습니다. 변화의 힘이 김제로부터 시작되는 그 기운을 제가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또 오늘 아주 어, 힘 빠지는 소식을 들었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음 주에는 윤석열은 반드시 파면됩니다. 아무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 시간부터 마음을 푹 놓으십시오. 사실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지키고 국민의 주권을 되찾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며 모든 권력은 국민으로부터 나옵니다. 그러나 지금 이 나라의 권력은 국민이 아니라 독선적인 정권과 기득권 세력의 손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윤석열 정권은 민주주의를 철저하게 짓밟았습니다. 검찰 권력을 악용하여 정적을 탄압하고 반대하는 세력을 제거하는 데만 몰두해왔습니다. 언론을 장악하고 표현의 자유를 억압하며 국민의 눈과 귀를 가려왔습니다. 검찰공화국을 만들어 공포정치로 국민을 끊임없이 통제해왔습니다. 명태균에 의한 여론조사 조작을 통한 선거 개입, 공, 공권력 남용, 재벌과의 유착, 부패와 비리까지 이 정권은 이미 탄핵받아야 마땅할 수많은 범죄를 저질러 왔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정권은 이러한 실정과 무능을 넘어서 국민을 분열시키고 국가의 근간을 흔드는 계엄을 통해 내란적 행위를 자행했습니다. 국민의 뜻을 거스르고 민주주의를 말살하며 오직 자신들의 권력을 유지하기 위한 장기 독재 집권을 꿈꾸며 내란을 저지른 것입니다. 대한민국은 특정 세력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이 나라는 국민이 주인이며 국민이 결정하는 나라입니다. 우리는 윤석열 내란 세력을 철저히 심판하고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도록 강력한 개혁을 이루어야 합니다. 이제 우리가 나설 때입니다. 국민이 주인인 나라를 되찾아야 합니다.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고 민주주의를 회복하며 대한민국을 다시 정상국가로 돌려놓아야 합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우리는 지금 이 투쟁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윤석열 탄핵은 이미 결정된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제는 탄핵 이후 대한민국을 새로운 미래를 향해 나가야, 나가게 해야 할 우리의 선택이 놓여 있습니다. 우리는 과거의 잘못을 되풀이 않도록 해야 하며 보다 성숙한 민주주의와 공정한 사회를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 몇 가지 여러분에게 제안을 하고자 합니다. 첫째, 국민이 직접 참여하는 민주주의를 강화해야 합니다. 우리는 권력이 소수에 집중, 집중, 집중되지 않도록 철저한 견제와 균형 시스템을 마련해야 합니다. 정치개혁을 통해 국민이 직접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확대하고 부패한 정치구조를 청산해야 합니다. 둘째, 민생을 최우선으로 하는 정부를 만들어야 합니다. 국민이 먹고 사는 문제가 정치적 이해관계보다 앞서야 하는 것입니다. 일자리 창출, 복지 확충, 공정한 경제구조 개혁을 통해 모든 국민이 안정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법치주의를 확립해야 합니다. 검찰개혁과 공정한 사법 시스템을 통해 권력의 남용을 막고 국민 모두가 법 앞에 평등한 사회를 만들어야 합니다. 정치 보복이 아닌 정의로운 법치가 자리 잡아야 합니다. 넷째, 언론개혁이 무엇보다 필요합니다. 국민이 올바른 정보를 접할 수 있도록 언론개혁을 추진하고 투명한 정보 공개 시스템을 도입해야 합니다. 권력에 의해 통제되는 언론이 아니라 국민을 위해 위한 언론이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개혁 과제를 수행하기 위해서는 지금 우리 사회에 뿌리박고 있는 내란 세력들을 색출하고 그들을 철저히 청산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알다시피 아직도 어, 검찰 세력은 우리의 마지막 개혁 그 목줄을 지금도 쥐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든 것을 다 해결하기 위한 방법은 딱 한 가지. 윤석열을 심판하고 조속히 대선을 열어서 우리의 개혁과제를 충실히 수행할 정권을 교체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우리의 모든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이것만이 우리가 살아나야 할, 살아나갈 길입니다. 이를 위해서 오십 개 김제 시민단체가 똘똘 뭉쳐서 이제 우리의 개혁과제를 우리 손으로 선정하고 우리가 원하는 또 우리 나라를 온전히 정상적 국가로 어, 지향해야 할 그런 정권을 수립하는데 여러분 모두가 어, 힘을 모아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여러분 우리의 다시 한번 힘을 내서 우리의 힘을 모아서 새로운 국가, 새로운 정권을 창출하는데 우리 모두가 함께 나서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